네, 오늘은 나인테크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응원 차원에서 상승이라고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번 머리 강하게 또 띄워주는 모습 만들어줬고, 좀 중요한 움직임 하나 나왔기 때문에 그거 체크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최근까지는 아니죠. 작년도죠. 작년도에 이제 한 차례 올라주고 나서 약간 각도 자체가 옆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이 의미 자체가 뭐냐면, 올라오는 동안 사실 힘을 좀 썼잖아요. 이제 영차 영차 하고 올라왔으니 에너지를 충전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충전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좀 일 년 동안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충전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힘들게 올라왔던 걸 다시 내려가면서 충전하고 쉬어가는 과정이 있고요. 올라왔던 걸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움직이는 이런 식의 쉬어가는 방식이 있어요. 이걸 일 번이라고 부르고 이걸 이 번이라고 놓고 봤었을 때 일 번은 우리가 가격 조정이라고 부르죠. 이 번은 뭐라고 불러요? 기간으로 뺀다 그래서 시간으로 뺀다 그러니까 기간 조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지금 두 가지 방식의 조정 방식이 존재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번에 가깝단 말이죠. 근데 기간 조정 방식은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매수세가 엄청 강할 때 보통 나옵니다. 이 기간 조정의 특징은 매수세가 강할 때 나오더라. 기본적으로 밑으로 안 빠지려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수급이 뒷받침이 될 때 움직이는 흐름들이죠. 그래서 밑에서 지금 지켜주면서 기간 조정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걸 봤을 때 강하게 매수세가 좀 붙어있는 상황이다 계속 볼 수가 있고, 재무적으로 놓고 살펴본다라고 하더라도 매출액도 최근에 늘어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전보다 그래도 좀 나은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결국 이런 계단식 모양, 기간 조정으로 빼서 한 번에 계단식으로 상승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의지를 좀 갖고 있는 거지 않은가 판단을 좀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방향성은 곧 나올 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추세가 나왔으면 추세가 나온 만큼 옆으로 횡보하려는 경향성을 보여요. 근데 이 올라왔던 높이 값이랑 이 기간 값이랑 이제 대략 엇비슷해지기 시작한, 지, 시작한 지점이죠. 이런 지점에서부터 보통 다음 추세로 위든 아래든 연결을 좀 시킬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에 중요한 신호가 나온 게 저점을 잡은 신호가 좀 나왔거든요. 저점을 잡은 신호는 어렵지 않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위로 돌파가 나오면 이건 이제 저점을 잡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 왔다 갔다 자체가 힘싸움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힘싸움에서 매수, 매수세가 이겼을 때 보통 돌파가 나와주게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돌파를 만들어냈죠, 종가로. 그래서 저점은 이제 잡혔다 다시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서 저점을 이제 잡았다라는 건 이제부터 뭐예요?
위쪽으로 흐름을 태우면서 보내보겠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이 큰, 특히나 지금은 박스권이잖아요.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를 잡으면 보통 상단까지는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 오천 원대 영역까지 일 차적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흐름이 어떻게 나오느냐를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돌파까지 나오게 되면 큰 시세로 연결이 되게 되면서 이게 지금 거의 두 배에 가까운 파동이었기 때문에 이 두 배짜리 파동이 넘어가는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만 원 정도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만 원 정도까지가 다 목표가를 좀 놓고 볼 수 있는 지점이라서 오천 원짜리 하나, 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변수 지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건 알아두셔야 돼요. 그게 뭐가 있냐면, 이번에 이 돌파를 만든 것까지는 좋았는데 두 가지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가 지금 갭상승으로 이렇게 띄워져 있잖아요. 갭상승으로. 이 갭으로 확대를 조금 더 해드릴게요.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갭으로 떴잖아요. 이 두 가지가 조금 변수 요인이거든요. 이 갭으로 뜬 구간은 보통 메워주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메워주고 간다. 왜 그러냐면 갭은 부실공사 되어 있는 영역이에요. 비워져 있는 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높게 쌓으면 높게 쌓을수록 무거워지니까 여기 부실공사 되어 있는 게 휘청휘청거리다 무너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안정적으로 보내고 싶은 애들은 이런 갭자리들을 반드시 메워주고 보내주는 경향성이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좀 강하게 나왔다라는 점에서 힘을 좀 많이 썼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촥 이렇게 제일 좋긴 하지만 이게 이 가능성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저점은 잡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눌림목 자리 좀 거치고 요렇게 보낼 가능성이 더 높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보실 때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 나올 때 공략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눌림목 나왔다 반등 나올 때 살펴보시고 올라오게 되면 오천 원 정도 자리에서 일 차 목표가 부분 익절, 넘어가면 만 원까지 이 차 목표가 익절, 이렇게 잡고 보시면 가장 깔끔하게 보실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질문 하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해는 지난해처럼 우량 종목 장세가 계속 이어질까요? 아니면은 중소형주들이 계속 이제 새롭게 판도를 흔드는 장세가 만들어질까요? 이게 개별 종목 보는 것도 중요한데 어쨌든 올해도 준비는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꿀팁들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는 이미 우량 종목들이 움직였죠. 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움직여줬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움직여줬고요. 보시다시피 뭐 저희 코인 쪽에서는 비트코인이 움직였고, 그리고 뭐 또 미국 주식 쪽에서는 뭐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움직였죠. 그러니까 요렇게 우량 종목들이 미친 듯이 움직였어요. 근데 올해는 그럼 어떻게 될까? 올해는 우량주예요, 중소형주예요? 애매하죠. 뭔가 둘 다 마음이 드실걸요? 우량주가 그동안 많이 올라오긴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제 슬슬 꺾일 때 된 거 아닌가? 중소형주로 갈아타야 되나? 이런 마음이 또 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남들이 삼전이나 하이닉스로 다 벌었다 그러니까 계속 우량주가 맞나? 이런 마음도 드시, 드시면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실 거다. 근데 제 해답을 알려드리면 둘 다 아닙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이러시겠지만 오래 해온 저로서는 어느 정도 이게 항상 순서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순서가 무엇인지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비유를 해서 설명을 먼저 드려볼게요. 어떤 집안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집안이 하나가 있는데 이 집안에서 가장 누가 잘나야 이 집안이 화목해져요? 맏형이 이끌어줘야 잘 나가고 이끌어줘야 집안이, 집안이 계속해서 화목하게 잘 이끌어 나갈 수 있겠죠. 자, 근데 영원한 상승이라는 건 없어요. 가장 먼저 이 선두에 서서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진행을 해서 앞서 나가서 앞서 앞에서 이제 이끌어주고 했다라고 하는 건 결국 그만큼 나이를 더 먹었다는 거고 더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노쇠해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이 노쇠하면 어떻게 돼? 이 집안 망하나요? 아니죠. 그 다음 바통 터치가 이루어진다 이거죠. 바통 터치가 이루어질 때 그렇다고 밑도 끝도 없이 저기 뭐 깐난애기한테 넘어가나? 아니요. 바통이. 그 다음 형이 대장이었다라고 하면 그 다음 이제 부대장들이 이끌어 나가죠. 부대장들이. 그래서 노쇠해진 형 그동안 너무 고마우니까 노쇠해진 형을 이제 보살피기도 하고 그 밑에 있는 동생들이 이끌어주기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바통이 터치가 되면서 넘어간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현재 흐름 자체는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워낙 증시도 그렇고 상승이 많이 나왔지만 지금까지는 대장들로만 이루어진 상승이었다라고 하면 흐름 자체는 유지가 될 건데 거기서 주체 자체는 이제 앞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근데 밑도 끝도 없는 중소형주 아니다. 이 여태까지 일 대장들이 움직였다면 지금부터는 이 대장, 즉 부대장급들이 이끌어 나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미 반응 보여주고 있죠. 그 반응으로 대표적으로 뭐 반도체 쪽에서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십육 년도 되자마자 엄청난 불꽃 슈팅 보여주고 있죠. 이거 말고도 또 있죠. 뭐 한미 반도체 이런 것도 있고, 얘도 이십 딱 봐봐. 이십육 년도가 여기서부터예요. 되자마자 이제 난리치면서 가고 있죠. 뭐, 로, 뭐 반도체 쪽만 있는 것도 아니죠. 로봇 쪽 같은 경우에는 유진 로봇 요런 쪽들이 있죠. 또 작년에도 로봇 쪽들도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긴 했었는데 얘도 어때요? 지금 결국에는 이십육 년도 여기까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되자마자 또 불꽃 슈팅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있죠. 다 부대장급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왕 종목들 준비하고 찾으실 때 대장 말고 부대장들로 찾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높다라는 거. 부대장. 그래서 요거를 꼭 힌트로 알아놓고 찾으시면 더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미 준비가 끝났고 이십육 년도 신규 황금주를 이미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와는 다르게 대장보다는 부대장급 종목들로 준비를 좀 해놨고, 수급을 이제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미 반도체 쪽 부대장들 올라갔어요. 뭐 물론 영원히 끝났다 이건 아니지만 이미 올라갔고 로봇 쪽도 이미 움직였다. 그럼 그 다음은 그 다음 테마 순환이 돌 수 있는 것들 힌트는 사실 이십오 년도에 이미 다 있고, 그 다음 턴으로 돌아갈 만한 것들로 이제 이제 수급 보이는 거 이미 올라간 것 말고요. 이제 수급 보이는 것들로 이미 준비가 끝나서 지금 바로 들어갈 준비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rebalancing도 하고 대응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뭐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이런 거 하는 데가 워낙 많아서 뭐 아 이게 진짜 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여태까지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아무거나 한번 보세요. 수년 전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얘기들, 무조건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갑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 한 적 본 적 있나요? 뭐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 있어서 가져와 오시면은 만약에 정말 제가 있으면 이거 그냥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없단 말이에요. 전 그래도 여러분들이 듣기 싫은 얘기더라도 아셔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쨌 여러분들이 원래 만족을 해야 조회수가 더 잘 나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편한 진실은 사람이 외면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전 항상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항상 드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으로 좀 바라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가장 현실적으로 설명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허무맹랑한 얘기 안 하고요. 그런 과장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로 이미 준비를 해서 저희는 목표를 지금 수렴 구간에서 이제 곧 폭발할 두 배를 목적으로 가지고 가는 황금주를 이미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그래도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설명을 상세히 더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강남 역삼역 사 번 출구니까요. 이쪽으로 직접 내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뭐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정말 내방하셔도 돼요. 교통편도 좋습니다. 자동차는 끌고 오지 마세요. 너무 불편하니까 자동차는 대중교통 좋으니까 대중교통 타고 오시면 되니까요. 요렇게 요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황금 종목, 황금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